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남관우입니다. 네, 오늘 저는 매우 특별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은요, 부산의 벡스코입니다. 벡스코에서는요, 매우 특별한 대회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전국 최대 숙련기술인의 축제 2019 부산광역시 제54회 전국 기능경기대회가 진행된다고 합니다. 바로 오늘은요, 그 첫 번째 날인데요. 우리 선수들에게 힘과 응원을 보태주는 개회식이 열린다고 합니다. 저랑 함께 가보시죠. 지금 시간이 없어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네, 이거는 기술위원회가 열리는 곳입니다. 안쪽에는 우리 심사장분들과 그리고 기술위원회 760분 정도가 7개 분과로 나와서 어떤 공정한 심사를 할 건지 아니면 진행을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회의를 한다고 하는데요. 한번 현장 함께 보시죠. 따라오세요. 우리 기술위원 회의에서는요, 매뉴얼대로 공정하게 심사하기 위해서 전반적인 심사 기준을 다루고요. 그리고 어떻게 진행할 거에 대한 거, 그리고 많은 심사위원분들의 그런 질의응답을 받는 시간이 1시간 반 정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 후에 개회식이 진행이 되고, 그리고 내일부터 본격적인 경기가 진행되겠죠. 계속해서 한번 또 만나볼게요. 소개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저는 산업제어 심사장을 맡고 있는 조성문이라고 합니다.
아, 심사장님이시네요.
아, 예.
아, 심사위원분들도 계속 계시지만 심사장으로서 좀 뭔가 남다른 각오가 있을 것 같아요.
아, 뭐 다른 직종도 마찬가지겠지만 이제 공정하게 진행을 해서 열심히 한 그 선수들이 상위 입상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정한 대회를 위해서 기술위원회 회의를 하잖아요.
예.
기술위원회 회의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기술위원회의는 전반적으로 우리 전기전자 분과의 그 사건 사고 없도록 그 이 전체 대회 운영을 어떻게 하면 좋다라는 것을 설명하는 자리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네요, 그렇죠?
예, 예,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러면 현재 학교 선생님 아니면 교수님,
아, 저는 그 회사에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회사에, 아, 그러면 한창 꿈을 꾸실 적에 대회 나오신 적 있으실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저도 이제 이 기능대회 출신이고 국제대회 93년도에 대만에서 국제대회 다녀왔습니다.
아, 대만에서.
예, 예.
그러면 수상도.
예, 이거 뭐 1등 못했지만 2등 했습니다. <laughs> 예.
이 정도 대단한 거죠.
예.
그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오늘부터 이제 대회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후배잖아요.
예, 맞습니다.
후배들한테 응원 메시지 한마디 어떨까요?
예, 자기가 지금까지 준비한 만큼 긴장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예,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더. 좀 더 길어 보이게.
아, 저는 부산시 맞춤훈련협의회 회장입니다.
아, 오늘 우리 전국기능경기대회 오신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사장님도 기능이신 거죠?
예.
기능.
그렇죠. 맞춤훈련협의회 회장을 하고 있으면서 예, 저희가 부산시 맞춤훈련이라는 게 있어요. 예, 그 맞춤훈련협의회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혹시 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기능에서 <laughs> 이 장인의 손입니다. 아, 이 두툼하고 한번 손금 보세요. 손금. 아, 손금 보세요. 아, 역시 기능의 손으로 우리 이 손으로 우리 선수들에게 응원의 화이팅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예. 아, 올해 전국 기능인 대회도 멋진 기능을 발휘하셔가지고 좋은 성적 기대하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네, 지금 무슨 소리가 나고 있거든요. 지금 고적대 퍼레이드 소리 같기도 한데 한번 가볼까요? 네, 뭔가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공업고등학교 2학년에 있는 장형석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무슨 일로 오늘 대회장에 나왔죠?
아, 저는 이제 기능 경기에 참여하는 학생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주를 하러 나왔습니다.
우리 친구도 그러면 올해는 아니지만 내년이나 추후에 우리 전국 기능경기대회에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아, 네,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선배일 수도 있겠죠?
아, 네, 그렇죠.
그죠? 먼저 하는 선수들에게 우리 응원의 화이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선배님들 저희 학교에서 항상 열심히 해주시고 잘 해주시니까 저희도 좀 기특하게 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선배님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이뻐. 아, 그래요. 우리 소개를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한복 종목에 출전하는 서울시 대표 송민경입니다.
대회 준비를 어느 정도 했나요?
한 3, 4개월 가까이 했던 것 같아요.
3, 4개월. 어떤 거에 중점을 두고 연습을 했나요?
퀄리티에 중점을 뒀습니다.
아, 퀄리티 있게. 그래요. 그러면 한복 만드는 거죠?
네.
그래요. 한복 만든 지 얼마나 됐어요?
5년?
5년, 아, 5년 됐고. 우리 연습하면서 힘들 때도 있었잖아요. 누가 가장 힘이 됐나요?
친구들.
아, 친구들. 그러면 친구들한테 고맙다고 영상 편지 한번.
네. <laughs> 친구들하고 고마워.
자.
<laughs>
<laughs> 보고 잘할 수 있으니까 화이팅! 카메라 보고. 자, 우리 친구의 금메달을 기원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화이팅!
지금 아나운서 두 분이 대기실에서 연습을 하고 계세요. 한번 만나볼까 하는데 실례가 되진 않겠죠?
네, 2019 부산광역시 제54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 참가하신 선수단 여러분, 그동안 열심히 준비하신다 수고가 많으셨을 텐데요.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 아낌없이 발휘할 수 있기를 저희가 당부드리고 기원하겠습니다.
네, 좋은 성적도 기대하고 그렇지만 무엇보다도 정말 즐겁게 즐기는 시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수들 모두 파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지금 엄청난 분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어떤 분이냐면요, 제가 소개해드리면 우리나라 최초로 우리 국제기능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신 배진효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정말 영광입니다.
예. 아, 예, 예.
어떻게 보면 정말 금메달리스트를 지금 제가 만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우리 오늘 대회 어떻게 예상을 하십니까?
네.
이번 주 대회.
예년과 마찬가지로 뭐 충분히 우리 선수들 한 5,000명 가까이 되는 선수들이 다 좋은 기량을 발휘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선택된 선수들은 또 내년에 중국 대회에 출전하게 되는 선수들을 우리가 오늘 뽑는 그런 자리입니다.
네.
예, 전부 열심히 잘 할 거라고 믿습니다.
네, 선생님, 우리 카메라 보고 우리 긴장하고 있을 우리 선수들에게 금메달리스트로, 금메달의 손으로 우리 화이팅 한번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네. 예. 예. 우리 선수들 전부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나오도록 바라겠습니다. 선수들 파이팅!
네, 지금 개회식이 시작을 했거든요. 자, 여러분 어떤 현장인지, 얼마나 열기가 넘치고 열정이 넘치는지 함께 가보시죠. 개회식입니다.
전국 기능경기대회 오늘 개회식에 축하 공연해줄 우리 트위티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이런 천사 같은 미소로 우리 선수에게 응원을 해주러 오셨죠, 그죠? 우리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셋, 안녕하세요, 트위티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선수들도 만나보고 개회식 참여하셨잖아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저랑 나이 차이가 얼마 나지 않는데도 어린 친구분들이 응원도 귀엽게 너무 잘해주고 하셔서 좋은 에너지 얻어가는 것 같아요.
우리 함께 노래로서 오늘 응원해 주셨잖아요, 그죠?
네.
우리 선수들이 응원에 힘을 입을 수 있도록 우리 영상으로 우리 응원 메시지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2019 부산광역시 제54회 전국기능경기대회 저희 트위티 초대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남은 경기도 여러분 열심히 치르시고 절대 다치지 않고 건강히 대회 마치시길 바랍니다. 저희 트위티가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마샤!
네, 지금까지 2019 부산광역시 제54회 전국기능경기대회 개회식장을 만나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